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사사기 십칠 장 일 절부터 육 절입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그의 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 은 천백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미가가 은 천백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네게 도로 주리라. 미가가 그 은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었으므로 어머니가 그 은 이백을 가져다 은 장색에게 주어 한 신상을 새기고 한 신상을 부어 만들었더니 그 신상이 미가의 집에 있더라. 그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제 사사들의 이야기가 끝이 나고 두 가지 에피소드를 끝으로 사사기의 결론이 맺어져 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사사기의 핵심 구절이라고 할 수 있는 말씀이 나오고 있지요. 육 절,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자, 왕이 없었으므로 다들 자기 소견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맘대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세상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무질서와 혼돈, 요새 흔히 하는 말로 막장 세상이 되는 것입니다. 일 절부터 오 절이 그런 사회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가라는 사람과 그의 어머니 이야기인데, 어머니가 은 천백 개를 도둑을 맞은 거예요. 그래서 훔쳐간 도둑을 욕을 하다 못해서 저주를 했던 것 같은데, 그런데 알고 보니까 다른 사람도 아닌 자기 아들이 도둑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들이 듣고 겁이 났는지 훔쳐갔던 것을 다시 어머니께로 되돌려줍니다. 그랬더니 어머니가 이 절 마지막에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아들이 혹시라도 저주받을까 싶어서 그 돈을 하나님께 바친다고 하면서 신상, 그러니까 우상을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뭔가 이상하지요? 자, 그런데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 아들은 신상을 모신 신당까지 만들고 자기 아들 중 하나를 제사장으로 떡하니 세우기까지 하는 것입니다. 자, 모자간에 서로 도둑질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하나님께 바친다고 하면서 우상 신당을 만들고 당당하게 우상 숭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말도 안 되죠. 그런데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을 오늘부터 사사기 마지막 끝날 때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보게 될 것입니다. 자, 왜 그러는 것일까요? 육 절의 말씀처럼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니까 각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믿어도 성경 말씀대로 제대로 믿어야지 자기 생각대로 믿으니까 이렇게 빗나가는 것입니다. 아무튼 오늘 왕이 없다라는 이 말씀은 우리가 두고두고 묵상해 봐야겠습니다. 자, 이 말은 왕이 없으니까 빨리 왕이 세워져서 질서가 잡히고 안정이 돼야 된다. 그래서 다윗 왕의 출현을 예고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도 있겠습니다. 한편으로는 진짜 왕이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왕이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하나님을 무시하고 사람들 각자가 왕이 돼서 지금 이렇게 됐다라는 의미도 됩니다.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고 각자가 내가 왕이다 라고 하면서 자기 생각대로 자기 맘대로 하니까 이렇게 막장 세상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게 바로 죄지요. 왕이신 하나님의 다스림을 거부하고 내가 왕, 하나님이 되겠다는 것. 자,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왕이신데 내가 왕노릇하고 있으면 질서가 무너지고 혼란해지면서 나도 힘들고 모두가 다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규칙들을 만들어내고 큰 소리 친다고 질서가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다스림을 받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왕이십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도 회복과 승리를 경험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